저희 임 대표님 같이 왔는데 이거 같이 좀 찍으 저희 찍. 어, 청담 크로크로 슬코의 경우는 어, 맛을 느낄 수 있고 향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손으로 오감, 촉감을 느낄 수 있는 entertain edu 복합 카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에서 줄 서서 사 먹는 크로아상이라고 처음에 이제 이 크로아상 아주 맛있는 bake한 굽는 향으로 사람들이 줄을 서서 일본에서 먹기 시작을 했어요.
네.
크로아상인데 일반 크로아상이 아니라 어, 그 안에 이제 다양한 맛이 함께 들어가져 있는 크로아상이고요. 실제 매장에서 직접 매일 굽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어, 지나가는 사람들도 맛있는 향에 취해서 이곳에 들어오기도 하고, 그리고 맛있는 커피를 여유 있게 마시면서 또 이제 초등학생도 그렇고 사실 이 슬라임이 액체 괴물이 과거에서부터 많이 유행을 했었어요.
음.
예, 뭐 중국 네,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이런 그 소 재료들이 그 같이 결합이 되면서 어, 요즘에는 이런 파츠들이라고 해서 그런 것도 넣을 수도 있고, 이 공간에서는 저희가 또 새롭게 지금 그 가지고 가려고 하는 곳들이 이런 edu 공간이에요.
플로버 같이.
Edu entertain. 어, 그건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이제 파츠에도 영어 알파벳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애들이 와서도 영어로 대화도 하면서 어, 영어로 내 이름, 닉네임도 만들면서 파츠 가지고 놀 수도 있고, 그리고 어, 간식도 먹을 수 있고.
아,
근데 보통 카페에 가면 어, 커피를 마시거나 빵만 먹거나 내지는 핸드폰만 보기 일수인데, 잠시 이 공간에 와서는 핸드폰을 살짝 내려놓고 내가 내 손으로 직접 만지면서 이런 가꾼 빵 향도 맡을 수 있고, 그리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엄마들이 와서 잠시 동안은 아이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노는 공간에서 어, 같이 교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edu entertain 복합 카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카페는 이천십팔 년도 저희가 이월에 이곳에 어, 이사를 오게 됐고, 그리고 이곳에 어, 사옥으로 사실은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 하나하나 섬세하게 인테리어며 그다음에 뭐 조경이며 테라스며 다 이렇게 손이 안 간 데가 없이 다 꾸몄거든요.
아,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애들, 음, 오, 애들도 오면 케이씨 인증 받고 있어요.
네. 다 받고 있, 있어요.
저희가 예, 화학시험연구원에 케이티알이라는 화학시험연구원에서 제품에 요즘에 엠씨티 뭐 이런 그 위해 성분 있는 전 제품 다 손으로 수, 수작업으로 저희가 만들고 있고, 예, 그다음에 동글동글한 이 구슬이 좋아하면서 난 구슬로만 담을 거야 하는 애들도 있고, 이제 여자애들은 어,
네. 음. 오.